오늘부터 제가 금요일까지 조금 쉬다가 돌아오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잘 지켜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제가 없는 기간 동안 자주 교회 나와서 교회를 보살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16장은 매우 중요한 장입니다. 베드로가 신앙을 고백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수난을 예고하시고 부활을 예고하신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6장에 이때로부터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예고하신 거죠. 그 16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항변합니다. 주여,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사탄아, 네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로다. 그렇게 말씀 꾸짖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죠. 17장에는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이게 매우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 영광스러운 것도 있다. 그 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장 1절부터 보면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변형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가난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동시에 17장에 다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러한 사실은 16장까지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마태는 이 마태 공동체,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예수가 메시아이다. 예수를 받아들이는 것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그 속에 임하는 것이다. 이 메시아를 받아들여라 라고 계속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있으면서 이 메시아는 세상의 왕과는 다르다. 이 메시아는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아이다. 자, 그 점을 17장에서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여러분이 느끼시면 17장을 잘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존귀하신 예수님께서 인간들을 구속하기 위해서 육체의 몸을 입고 incarnation, 성육신 하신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요, 정말 가난하고 겸손한 모습도 있지만 예수님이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사신 것은 고난이 고난이 아닌 거예요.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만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점을 우리에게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1절부터 8절까지의 변화산 위에서의 그리스도는 앞으로 그리스도가 받게 될 영광, 그리고 우리 성도가 받게 될 영광에 대해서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8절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고 새로운 문단이 시작할 때 제일 첫 번째 단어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엿새 후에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그리고 수난예고 및 도래할 심판에 대한 설명이 있은 후에 엿새 후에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6일이냐 8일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고 또한 부활하시고 심판하시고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한 그 이후에 엿새 후에라고 말하는 것은 다음 사건, 변화산의 사건과 이 사건들과 서로 연결시키는 매개체로서의 단어가 엿새 후에라라는 점을 여러분 알아야만 합니다.
엿새 후에 제자들 앞에서 변형된 모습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자신의 성육신과 부활 그리고 성도들에게 장차 돌아갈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변형되셨을 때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 곧 인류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크게 만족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음성은 어디에서 또 나오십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이 음성이 똑같이 들렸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그리고 공생애 사역의 피날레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 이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이 이 사역을 매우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역입니까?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는 이 사역을 기뻐하시고 모든 절망 가운데 있는 인류에게 희망을 주시는 이 부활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메시아의 구속사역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의 복음 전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 그것을 매우 기뻐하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하면 반드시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야만 한다. 여기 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복음 전파를 통해서 내 교회 인원이 늘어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고, 복음 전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땅 위에 드러나는 것. 여러분, 그 사랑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거든요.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가장 확연하게 드러날 것인가? 그게 복음 전파의 매우 중요한 이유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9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엘리야는요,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러 이 세상에 먼저 온 세례 요한을 가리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6개월 이전에 이 땅에 와서 예수님의 그 길을 평탄케 하는 작업, 그 귀한 사역을 하면서 순교했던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세례 요한을 배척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도록 세례 요한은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여 세례를 베풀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고 죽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죄인들을 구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십자가에 죽일 것을 예수께서는 세례 요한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활동하는 것을 보고 뭐라고 생각했다 겠습니까? 죽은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것은 무슨 말이라 그랬습니까? 아, 이제는 예수님께서 감추시고 사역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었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기억나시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세례 요한이 먼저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도 세례 요한처럼 이렇게 순교를 당할 것이다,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세상은 알지 못하여서 핍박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알아주시는 참 가치 있는 삶을 사셨던 사람이 사람의 아들로 태어난 예수님, 그리고 세례 요한이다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세상이 알아주는 사람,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은 몰라서 우리를 핍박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알아주는 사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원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길은요, 다른 길이 아니에요. 세례 요한처럼 살아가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길이어야 됩니다. 우리 찬송 가운데 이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복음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행할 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자꾸 우리 주님을 버리고 세상을 따라갔던 데마 같은 사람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분에게 참 많이 드렸습니다. 돈 벌어서 남 주자, 성공해서 남을 이롭게 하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분명한 삶의 이유를 가지고 살아야만 하는데 이러한 삶의 이유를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이 알지 못하지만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했던 그러한 분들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책망하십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 여러분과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사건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었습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여기에다가 초막 셋을 지읍시다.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 짓고 여기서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 변형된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냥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산 아래로 내려갑니다. 산 아래로 내려갔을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내 아이가 간질병이 걸렸는데 저가 불에도 들어가고 물에도 들어가니까 고쳐달라고 당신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는데 당신의 제자들은 고치지 못하더이다. 자, 이 사건에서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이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이 말씀을 하면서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예수께 묻습니다. 우리는 왜 못했습니까? 그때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했던 걸 여러분 기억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변화산 위에서는 영광스러운 장면을 보여주시고 변화산 아래에는 아주 믿음이 없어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생명력 있는 믿음이 없어서 그 아이 하나 긍휼히 여겨서 고치지 못하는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대비시켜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변화산으로 예수님과 같이 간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제외한 다른 제자들은 산 아래에서 어린아이 하나를 고치기 위해서 기를 쓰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께서 산 아래로 내려오실 때까지 그 어린아이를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이때 어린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찾아와 꿇어 엎드려 고쳐달라고 애원합니다. 이 아비의 절절한 마음, 여러분도 아마 절절하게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간절하게 예수님께 매어 달렸겠습니까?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를 사로잡고 있는 귀신을 꾸짖어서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믿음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한탄하시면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지적하셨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 지금 예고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가버리는 믿음이 없는 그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지금 이 변화산에서와 그 아래에서의 간질병 걸린 어린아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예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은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이어질 때 사람의 이성과 생각을 초월한 결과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지 않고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생각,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이 아이를 고치려고 하니까 이 아이가 고쳐질 수가 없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의하면 그 아이의 아버지는 제자들이 할 수 없으니까 당신께서 하실 수 있으면 내 아이를 좀 고쳐주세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 믿음을 가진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자, 보십시오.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진실로 의지할 때, 그때 우리의 생각과 이성을 초월하여 나타나는 결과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지 않고 자기들의 경험을 붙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는가 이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교회에 다니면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의 제자라고 하면서 이성과 생각만으로 주의 일을 하고 있지 않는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항상 신앙생활은요, 두 가지가 함께 있어요. 영광스러운 변화산에서의 변모의 모습과 현실에서의 처절한 어려움이 함께 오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잘, 두 가지의 텐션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종교인이지 신앙인이 아닙니다. 잘 되지 않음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극복해 나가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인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사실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에게 주시는 결론적인 그러한 말씀입니다. 제가 22절과 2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저는 22절과 23절 말씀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주일 말씀을 나눌 때도 여호수아서 1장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할 때 모세가 죽었다에 우리는 관심을 갖는데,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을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지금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뭐요? 살아나리라. 너희가 이렇게 힘들게 사역하지만 변화산에서 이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을 너희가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걸 분명히 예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매우 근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2절 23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우리가 주님과 복음을 넘어뜨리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과 복음을 넘어뜨리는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기 해코지를 하는 사람입니까? 그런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는요, 좀 해코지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좋은 의미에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여기 다 좋은 사람만 있으면 교회 공동체가 안 됩니다. 정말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고난 없이 그냥 평탄하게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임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받으실 고난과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예고하시는 예수님과 매우 근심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보고 있는 것은 십자가의 고난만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 이후에 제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수들은요, 십자가의 고난만을 봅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십자가의 고난 이후에 제3일 만에 부활하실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눈은 어디까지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죽어야 사는 원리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면서 자꾸만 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살고 내가 편안하게 나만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자들에게 16장 24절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고민하는 모습 가운데 항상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래, 니네들이 나와 함께 십자가를 져야 한다. 죽어야 한다. 하늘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너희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항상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들의 모습은 항상 십자가만 무서워하여서 제자들처럼 매우 근심하고 있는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이번 한 주간 동안 깊이 묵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죽어야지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람의 일은 자꾸 십자가를 거부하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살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일이다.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다. 여기에 해코지를 하는 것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다. 해코지를 하는 것은 공동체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 수 있다. 근데 이 공동체를 정말이지 허물어뜨리는 사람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나만 잘 살겠다. 이것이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람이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변화산 위에서의 변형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 새벽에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러한 영광스러운 천국, 영광스러운 자리가 있음을 알고 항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들이 하나의 썩어지는 밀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